안녕하세요. 생생정보 appaman입니다. 오늘은 약선요리 이야기입니다. 현대사회인들은 갖은 스트레스와 과도한 업무로 항상 피로감을 느끼고 있는데 피로를 잡을 수 있는 약선요리에 관해 얘기해볼까요? 먼저 약선은 중국 전통의학이나 한의학 이론을 토대로 개인의 체질과 증상, 계절에 맞는 음식을 만드는 맞춤형 식사랍니다. 중국에는 약식동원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는 음식과 약은 그 원천이 같다는 내용이죠. 다양한 연구로 어떤 음식이 몸에 좋은지 또 어떤 음식이 병을 낫게 하는 효과가 있는지를 분류 체계화하는 과정에서 생긴 것이 약선이라고 하네요. 약선 요리에서는 식품을 통째로 먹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요. 일반적으로 사과를 먹을 때 껍질을 깎고 심과 씨앗을 제거하고 먹는데요. 약선 요리는 사용하는 부위와 버리는 부위를 따로 구분하지 않고 줄기부터 뿌리에 이르기까지 모든 부위를 요리에 사용한다는 거죠. 또 약선은 그 지역과 땅에서 채취한 제철 음식을 먹으라고 권하고 있는데 근래에 화제가 됐던 지산지소 운동의 옛 버전인 거죠. 현대인은 계절과 상관없이 다양한 식자재를 구할 수 있지만 지금이야말로 피로회복을 위해 그 지역에서 나는 제철 재료로 맛있는 한 끼 식사 어때요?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아시죠?